아세아 G2 500리터 약전용 SS기 구매문의 010-3373-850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아세아 G2 500리터 약전용 SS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이충건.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아세아 G2 500리터 약전용 스스기 판매합니다. 수리점검 완료하였습니다. 오셔서 시운전 해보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전화주세요. 판매가격 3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373-8500. 아세아 G2 500리터 약전용 SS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